또 다음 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건 또 신기하네. 몸통은 못 맞추고 헤드만 맞추는 은둔고수 위도우라고 합니다. 근데 아케이드래요. 아, 아케이드에서 핵을 쓰는 사람이 있나요? 아케이드? 아, 있어요? 일단 한번 보도록 하죠.
대장은 나야. 제기. 불장난 좀 쳐볼까? 매끄러운 적포탑 파괴. 제가 곁에 있어요.
전방 적포탑이.
아, 이건 사람입니다. 예, 그냥 봐도 사람이에요. 예. 아, 이건 너무 아닌 것 같은데요, 선생님, 이건. 일단 의심되는 장면 한번 한번 확인해보죠. 예.
내
적포탑 파괴.
오.
무엇도 날 막지 못해.
아, 사람입니다. 예. 너무 인간미가 너무 많아요. <laughs> 7분 53초도 또 뭐 하나 있는데, 그것도 한번 혹시 모르니까 또 확인해볼게요. 중간에 또 켰을 수도 있어.
내 삶은
아직 끝나지 않았어요.
네. 사람입니다. 아, 사람입니다. 예, 사람 맞습니다. 처음엔 그저 잘하는 부캐 에코인 줄 알았습니다. 수상에서 리플을 보니 유도탄을 쓰는 운동고수였거든요. 박제 부탁드립니다. 뭘 봐달라는 건지 모르겠네요. 아, 혼자 리플을 봤다는 건가요? 수상에서 리플을 보니 나 혼자 봤습니다. 근데 당신 안 보여줄 거야. 나 혼자 볼 거야. 예, 그냥 닥치고 박제해. 알겠습니다. 박제해드리겠습니다. 왜 이런 식으로 제보를 하시는지 모르겠네요. 플래티넘 구간이라고 합니다. 2600 플래티넘 구간. 아, 그리고 의심되는 장면들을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보내주셨는데, 자, 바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의심되는 장면 먼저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저 바티스트의 헤드킬이 의심된다고 했어요. 다음 거 1분 20초 구간.
조심해서 다녀.
레킹볼 헤드가 의심스러웠던 건가요? 또 3분 10초부터 쭉 이상하다고 해요. 3분 10초부터.
시간 딱 맞췄어.
맥크리 올라오는 것도 체크했고, 이거 사운드 듣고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.
인터뷰 느껴본 적 있어?
잘 쏘긴 하는데,
남은 시간
이건 랭커급이 아니라 시심이급입니다. 10만원 미션 받은 시심이급이에요. 10만원 미션 받은 시심이급. 금액도 딱 정해드리겠습니다. 제가 10만원 받으면 딱 요 정도예요. 랭커였으면요, 이미 여기는 숨도 못 쉬고 그냥 지옥이에요. 디아블로가 막 걸어다니고 있어요. 막 이렇게. 제가 봤을 땐 사람입니다. 근데 플래티넘이라고 하기에는 좀 잘하는 분인 것 같긴 해요. 제가 봤을 때 다이아 이상은 가실 분인 것 같은데, 2팀 공격 때는 그냥 잘하는 사람인가 보다 했는데 수비 초반에 킬을 쓸어 담길래 데스 캠을 봤더니 표창이 다 헤드에 에임이 있어서 의심스러워서 제보해봅니다. 티어대를 안 알려주셨네.
심아 오늘 신컨텐츠 본다고 봐야지 했는데 자버렸어요. 어쩔 수 없이 다시 보기로 봐야지.
하고 있는데 왜 끝내세요, 선생님? 왜? 안 끝났어. 일단 약간 고감도의 느낌이 나는데 손목이 걱정이 되네요. 후반부 때부터 그럼 보도록 할게요.
이게 널 회복.
이게 있죠. 핵이 아닙니다. 은둔고수예요. 겐지도 은둔고수 있죠. 예. 자, 근데 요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의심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. 요런 분들은 사실 그 은둔고수라기보다는 그냥 고감도예요. 그냥 고감도예요. <laughs> 뭐 더 설명을 할 게 없는데. 예. 그냥 고감도 유저입니다. 그런데 제가 봤을 땐 그냥 사람이에요.
구독과 좋아요는 시심이 채널 발전에 큰 기여를 하지.